빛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그리고 오엘이디는 그 빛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생명을 구성하는 유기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유기 재료를 통해 만들어진 오엘이디는 차세대 전자제품 시장을 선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혁신적인 오엘이디 시장을 이끌고자 로딘이 발을 내딛었습니다. 로딘. 오엘이디는 디스플레이 산업을 빠르게 재편하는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생생한 품질, 눈의 편안함, 친환경성을 제공하는 오엘이디는 고유한 자체 발광 유기 구조를 통해 투명하고 유연하여 구부릴 수 있는 초박형 패널을 형성합니다. 오엘이디의 기술 혁신으로 기존 디스플레이는 어느 곳에서나 활용 가능한 다용도 디스플레이로 대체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극복해야 할 기술적 한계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안정적인 청색 발광 재료를 만드는 것입니다. 빛의 삼원색 중 청색은 적색, 녹색과 달리 높은 에너지와 구조적 복잡성으로 인해 수명이 짧고 발광 효율이 낮습니다. 오엘이디의 기술적 완성을 위해서는 이 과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로딘은 이 한계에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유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로딘은 이 한계를 극복해 나가며 솔루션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로딘의 접근 방식은 자연의 기본 원칙을 존중하고 모방이 아닌 혁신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정해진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것입니다. 지라이트, Zero Radius of Intramolecular Energy Transfer, 에너지 전달 반경 제로화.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곧 에너지 전달 현상입니다.
에너지 주계와 받계, 두 물질 사이의 에너지 전달 효율은 거리의 육승에 반비례하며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에너지 전달 효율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로딘의 지라이엇은 자연의 원리를 그대로 이용합니다. 에너지 주계와 받계의 거리를 영에 가까워지게 결합하면 에너지 전달 효율은 무한대로 수렴한다는 개념을 유기분자에 도입하였고, 에너지 받계의 밝기가 최대 네 배까지 향상되는 결과를 발견하였습니다. 지라이엇은 세계적 국제학술지인 Advanced Optical Materials 및 Chemical Engineering 저널에 등재되어 그 과학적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이 독창성 및 기술성은 특허로 등록되었고, 이크레더블에서 백사억 원의 가치평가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로딘은 지라이엇으로 오랜 기간 답보 상태인 청색 문제 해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청색 개발의 선행 결과로 기존 학계에서 보고된 최고의 청색 발광 재료와 비교하여 색순도, 효율성 및 수명에서 모두 우수한 결과를 나타냈으며, 소재 분야 최고의 국제 학술지 중 하나인 Advanced Materials의 Frontispiece로 선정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로딘은 오엘이디 혁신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설립된 로딘은 지속적인 투자 유치를 통해 탄탄한 알앤디 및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며 이천이십사 년 아기 유니콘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소재 개발에 대한 변함없는 의지와 기술 국산화에 대한 믿음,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로딘은 청색 재료 개발을 확신합니다. 모든 물질은 존재의 이유가 있듯이 우리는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물질의 존재 이유, 즉 스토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에 맞도록 분자 디자인을 합니다. 디자인된 분자는 양자 계산을 통하여 물성을 예측하면서 사고 실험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물질들이 그려지고 계산되고 시공간을 넘어 우리의 사고 실험은 반복됩니다. 가장 아름다운 스토리를 가진 물질의 구조가 디자인되면 이제 이 물질을 만드는 합성 과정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합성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원재료를 구하기 어렵거나 알려진 합성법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건 오히려 기회일 수 있습니다. 아직 아무도 이 구조에 접근하지 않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짧게는 삼 개월, 때로는 일 년이 걸리는 긴 고난의 여정입니다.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재료는 정제 과정으로 순도를 높이고 증착 과정을 통해 오엘이디 소자를 만들어 우리의 스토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확인합니다.
혁신 소재 개발에는 각 분야 전문가들의 팀워크가 필수적이며 이는 곧 로딘의 성장 전략입니다. 글로벌 팀워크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인도의 사무소 및 연구소를 개설하였고 인도, 일본의 기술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유기재료 공급망 안정화를 위해 글로벌 파트너십을 확보하고 있으며 실리콘밸리에 방문하여 기업 설명회를 하는 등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But um, properly sold against material.
로딘의 창업자인 오형윤 대표와 씨에프오 강상복 부사장은 로딘의 비전을 함께 구현하고 있습니다. 오엘이디 개발 분야에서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오형윤 대표는 깊은 전문성을 갖고 기술 독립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어, 청색 발광재료 개발이 완성되어야 한다는 신념이 회사를 창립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한국은 오엘이디 패널 제조 선두주자이지만 소재 원천 기술은 아직도 미국과 일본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색 기술만은 우리 한국에서 완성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강상복 씨에프오는 삼십 년간의 금융 및 엠앤에이 경험을 바탕으로 회사의 경영과 재정의 로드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비전을 키워가는 로딘이 이제는 뚜렷한 목표를 가진 아기 유니콘 기업이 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로딘의 원천 기술인 지라이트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넘어 유기태양전지, solar cell, 바이오 헬스, 엔아이알 sensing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어 새로운 디스플레이 세상을 열어갈 것입니다. 오엘이디가 우리의 삶과 문화를 재정의함에 따라 로딘은 혁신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기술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로딘의 디엔에이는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로딘.